여러분, 헬스장을 혼자 처음 가면은 이상하게 눈치를 엄청 보게 되지 않나요? 그래서 처음 가면 그나마 익숙한 러닝머신부터 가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3일 정도 나가다가 안 하게 됩니다. 러닝머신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지만 웨이트 기구를 사용하기에는 사람들이 좀 쳐다보면서 비웃을 것 같고 몸매 평가 당할 것 같고 그렇다고 PT를 받기에는 조금 비용이 부담스럽죠. 그래서 결국 구석에서 러닝머신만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러닝머신만 뛰었던 분들은 처음 한 달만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숙지하시면 더 이상 러닝머신에서만 시간을 보내지는 않으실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눈치 보지 않고 헬스장에서 자연스럽게 운동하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헬스장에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다치시는 거 알고 계신가요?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몸이 좀 많이 굳어 있거든요. 요즘 헬스장에는 거의 대부분 스트레칭 룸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폼 롤러를 몸무게로 약간 누르면서 전신을 문질러 준다고 생각하시고 왔다 갔다 반복을 해주시면 굳어있던 근육이 풀어서 부상의 위험을 확실하게 줄여주거든요. 고수분들이 늘 하는 얘기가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운동하고 난 뒤에 폼 롤러로 이걸 꼭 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셨다면 이제 기구를 한번 사용하셔야겠죠. 헬스장을 찾는 많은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헬스장 안에 많은 기구들 중에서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여러분은 수많은 기구들에 둘러싸여 당황하지 마시고 딱 세 가지 기구만 찾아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가지는 chest press, lat pulldown, leg extension입니다. 이 세 가지 기구는 어느 헬스장을 가셔도 반드시 있는 기구인데요. 우리 몸의 근육은 큰 근육 세 개의 부위로 구분을 하고 있거든요. 바로 가슴과 등, 하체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체스트 프레스는 가슴, lat pulldown은 등, 레그 익스텐션은 하체 근육을 성장시켜 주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이 세 가지 큰 부위의 운동 수행 능력과 신경을 발달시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 세 개의 운동기구 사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먼저 체스트 프레스 첫 단계는 의자 조절부터 합니다. 이 의자의 높이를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기구에 앉고 가슴을 활 모양으로 펼치고 어깨를 누릅니다. 이때 어깨는 등받이 부분에 붙어 있어야 어깨 부하가 덜 들어가서 부상의 위험도를 줄이고 운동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손잡이를 잡고 손잡이의 높이가 가슴의 중앙 위치와 수평이 되어야 올바른 자세가 됩니다. 이 체스트 프레스는 손을 잡는 위치에 따라 가슴 근육을 쓰는 범위가 달라지거든요. 만약에 그립을 좁게 잡을수록 가슴을 조금 더 깊게 안쪽까지 밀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그립을 넓게 잡고 한다면 가슴 근육을 모으는 것보다는 펼치기 때문에 바깥쪽 가슴 근육이 늘어나서 스트레칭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체스트 프레스는 20회 정도 가벼운 무게로 몸을 풀어준 뒤에 1세트당 10에서 15회의 무게로 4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휴식 시간은 1분 30초로 해주시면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lat pulldown입니다. 우선 손잡이 부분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손잡이 부분은 어깨 넓이보다 좀 넓게 잡아주시고요. 보통 그립이 꺾이는 부분을 잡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견갑골을 고정시킵니다. 그 다음은 숄더 패킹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날개뼈를 고정시키는 겁니다. 이 견갑골을 고정시키지 않으면 승모근의 개입이 심해져서 여러분의 생각하는 이상적인 근성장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렇게 어깨가 들리지 않게 고정을 한 뒤에 광배근을 쭉 이완을 시킵니다. 상의를 탈의하고 턱걸이를 하시는 분들의 등을 보면 당길 때는 날개뼈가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이 날개뼈 부분이 바깥쪽으로 벌어지면서 광배가 엄청 커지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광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당기시면 되는데 당길 때는 살짝 가슴 쪽으로 당기시면 되고 옆으로 보게 된다면 당길 때 팔의 각도가 바닥과 수직이 되어야 됩니다.
쉽게 팔꿈치가 겨드랑이 아랫부분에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겁니다. 그렇게 한 세트당 7에서 13회 하실 수 있는 만큼의 무게를 설정해서 3세트에서 5세트를 해주시면 되고 휴식 시간은 1분 30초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이것도 처음 의자 조절을 잘 해주셔야 부상의 위험도 낮추고 운동 효과도 더 확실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엉덩이를 바짝 붙여주셔야 해요. 뒷 허벅지 부분이 의자 끝부분에서 떨어지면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의자 끝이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목 부분은 발목과 발 사이 시작하는 그 사이로 맞춰주시면 세팅이 끝납니다. 이때 발끝은 아래로 내려놓지 말고 위로 향하게 세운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정강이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면 발목에 힘을 조금 풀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체는 가슴이 밀리지 않도록 펴주시고 다리를 편하게 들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무게는 1세트에 자세가 틀어지지 않는 15에서 20회 정도 동작 수행이 가능한 무게가 적당합니다. 총 3세트 휴식 시간은 1분 30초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운동이 끝난 이후에는 빠른 피로 회복을 위해서 스트레칭을 꼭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처음인 사람들이 수행하기에 좋은 운동 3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러닝머신만 뛰지 않고 또 눈치 보지 않게 당당하게 헬스장을 이용해 보세요.